세상은 화려한 조명과 박수로 가득했던 배우 이수진의 인생을 기억합니다. 65세의 그녀는 수십 년간 국내외 영화제에서 수상하며 국민 여배우로 불렸습니다. 그러나 몇 년 전 수진 씨는 무릎 부상과 가족 문제로 활동을 잠시 중단했습니다. 그녀는 뒤로 물러나 가족과 시간을 보내며 자신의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녀의 곁에는 45세의 매니저 박민재 씨가 있었습니다. 민재 씨는 10년간 수진 씨의 일정을 조율하고 신뢰를 쌓아온 사람입니다. 그는 두 아이를 둔 이혼남으로 직업에 대한 열정과 책임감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수진 씨는 처음에는 그를 믿음직한 직원으로만 생각했습니다. 부상 후 수술과 재활을 거치는 동안 민재 씨는 수진 씨의 병원과 치료 일정을 꼼꼼히 관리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집을 찾아와 음식을 챙기고 재활 운동을 도왔습니다. 수진 씨는 그의 다정함과 성실함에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재활센터에서 수진 씨는 운동 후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다시 무대에 설 수 있을까라고 걱정하던 그녀에게 민재 씨는 선생님은 여전히 아름답고 강하십니다. 저는 늘 옆에서 응원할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의 진심을 느꼈습니다. 치료가 끝난 어느 저녁, 수진 씨는 갑작스러운 감정에 휩싸여 민재 씨에게 말했다. 민재 씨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나를 인간적으로 바라봐주는 사람을 만난 것 같아요 라고. 민재 씨는 잠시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다가 저도 선생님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회적 시선 때문에 말하지 못했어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지만 스스로도 놀랐습니다. 나이 차이와 직업관계가 그들을 압박했습니다. 수진 씨는 고민 끝에 말했다. 우리 관계를 비밀로 유지해보죠. 사회가 준비되어 있지 않을 수 있어요 라고. 그들은 조심스럽게 데이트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카페 구석 자리에서 차를 마시고 도심을 벗어난 공원에서 산책을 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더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수진 씨는 자신이 배우로서 받은 상처와 외로움을 털어놓았고 민재 씨는 자신의 이혼과 아이들에 대한 걱정을 이야기했습니다. 몇 달간 비밀스러운 만남은 평온했습니다. 수진 씨는 새로운 작품 제안을 받고 다시 활동을 재개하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숨어 다니는 동안 한 연예 부기자가 두 사람을 뒤쫓기 시작했습니다. 기자는 언젠가 카페에서 두 사람이 손을 잡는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로부터 일주일 후 대형 연예 뉴스 사이트에 자극적인 기사 제목이 올라왔습니다. 국민 배우 이수진, 20살 연하 매니저와 은밀한 관계라는 기사였습니다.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는 두 사람의 이름이 오르내렸습니다. 팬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기사에는 두 사람이 함께 차를 타고 이동하는 사진과 식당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웃는 장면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댓글창에는 배우 이미지의 손상이다, 매니저가 돈을 노린다라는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수진 씨의 소속사도 처음에는 사실 무근이다라는 공식 입장을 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더 악화되었습니다. 또 다른 매체가 이수진의 매니저 박민재, 과거 금융 문제로 소송이라는 허위 보도를 내보냈습니다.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퍼졌고 수진 씨의 광고 계약과 작품 계약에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민재 씨는 내가 당신에게 피해를 주고 있나요? 라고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수진 씨의 가족 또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딸은 엄마 정말 매니저랑 관계가 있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수진 씨는 딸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민재 씨를 사랑하게 됐어. 나도 놀랐지만 진심이야. 그는 나를 한 사람으로 봐줬어라고 말했다. 딸은 잠시 말을 잃었지만 엄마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한데 세상 사람들이 엄마를 공격할까 걱정돼요라고 답했습니다. 팬들과 언론의 압박 속에서 두 사람은 결국 공식적으로 입장을 밝히기로 결정했습니다. 수진 씨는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차분히 말했다. 저와 박민재 씨는 사랑하는 사이입니다. 우리는 오랜 시간 서로를 알고 존중해왔고 나이와 직업의 벽을 넘어 서로에게 힘이 되었습니다라고. 기자들은 날카로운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매니저가 배우의 명성을 이용한 것 아니냐, 재산을 노린 것 아니냐. 수진 씨는 미소를 잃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삶을 존중합니다. 민재 씨는 재정적으로도 독립적입니다. 저의 재산이나 지위를 탐하지 않습니다라고. 민재 씨도 단상에 올라 저는 오랜 시간 선생님을 보좌하며 그분이 얼마나 성실하고 인간적인지 알게 됐습니다. 제 과거 재정 문제는 젊은 시절 가족을 부양하려다 빚을 진 것이었고 이미 해결했습니다라고 사실을 밝혔습니다. 그는 겸손하지만 단호했습니다. 기자회견이 끝난 후 두 사람은 엄청난 비난과 응원의 메시지를 동시에 받았습니다. 일부 팬들은 배우의 자유를 존중하자라고 응원했지만 다른 이들은 여전히 배우의 이미지가 손상된다라고 비난했습니다. 수진 씨는 이런 반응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녀의 일부 광고주들은 계약을 재검토하겠다고 알렸습니다. 소속사는 사생활을 이유로 활동에 영향을 주는 것은 부당하다라고 반박했습니다. 결국 몇 개의 광고는 철회되었지만 대부분의 작품 계약은 유지되었습니다. 그녀는 다시 한번 직업적인 어려움을 견뎌야 했습니다. 소속사 내부에서도 갈등이 있었습니다. 몇몇 직원들은 회사를 위해 매니저를 교체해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수진 씨는 민재 씨가 없다면 나도 없다라고 단호히 말했다. 결국 회사는 두 사람을 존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여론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연예인과 지인이 공개적으로 두 사람을 지지했습니다. 한 유명 가수는 SNS에 사랑에는 나이가 없다. 우리 모두 편견을 버리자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팬들 중에서도 사랑을 응원합니다라는 해시태그를 사용하며 응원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악성 댓글과 루머는 계속되었습니다. 매니저가 도박 빚이 있다, 둘이 해외로 도망갈 준비를 한다 등. 두 사람은 처음엔 상처를 받았지만 이후에는 법적 대응을 통해 대응했습니다. 변호사는 악성 댓글러들을 고소했고 법원은 명예훼손을 인정했습니다. 법정 싸움이 이어지는 동안 두 사람은 서로를 더욱 의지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는 날이면 그들은 조용한 카페에서 마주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수진 씨는 너와 함께라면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어라고 말했습니다. 민재 씨는 자신의 아이들에게도 두 사람의 관계를 소개했습니다. 아이들은 어색해했지만 아빠가 행복해 보이니까 좋아요라고 말했다. 그 역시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몇 년 후 두 사람은 자유롭게 손을 잡고 거리에서 산책할 수 있었습니다. 대중은 어느 정도 두 사람의 관계를 받아들였습니다. 수진 씨는 TV 프로그램에 출연해 자신의 사랑 이야기를 솔직하게 전하기도 했습니다. 내가 나이 든 후에도 사랑을 찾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나와 노년의 사랑과 사회적 편견에 대해 말했다. 우리 사회는 나이 차이가 큰 사랑을 쉽게 비난하지만 그 속에 있는 사람들의 진심을 보지 못합니다. 사랑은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감정입니다라고 청취자들은 문자 메시지로 응원의 말을 보냈습니다. 또한 두 사람은 노년층의 연애 권리에 대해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동시에 나이 차이를 둘러싼 법적 사회적 문제를 다루는 포럼에도 참여했습니다. 사회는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소속사와 방송사도 두 사람을 이용해 더 많은 시청률을 얻으려 했습니다. 일부 프로그램 제작진은 과도한 연애 연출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자신의 사생활을 지나치게 소비하지 않겠다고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지키면서도 메시지를 전달하려 노력했습니다. 결국 어느 봄날 두 사람은 가까운 친지와 친구만 초대해 약속식을 열었습니다. 작은 정원에서 열린 행사였습니다. 꽃이 만개한 가운데 그들은 서로에게 서약을 읽었습니다. 우리는 모든 편견과 시련 속에서도 서로를 믿고 사랑하겠습니다라는 말과 함께 약속식에는 소수의 기자만 초대되었습니다. 언론도 이전과 달리 존중하는 태도로 기사를 작성했습니다. 이수진, 박민재 커플 나이와 편견을 넘어선 사랑이라는 제목의 기사들이 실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SNS에서 이들에게 축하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조용한 생활을 유지했습니다. 수진 씨는 연극 무대에 복귀해 연기력을 다시 인정받았습니다. 민재 씨는 그녀의 매니저 일을 계속했지만 이젠 더 많은 시간을 가족과 함께 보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삶을 균형 있게 유지했습니다. 몇 년이 더 지나 수진 씨와 민재 씨는 노년의 삶을 즐겼습니다. 둘은 가끔 해외여행을 떠났고 팬들과 소통하며 편지를 받았습니다. 한 팬은 선생님 덕분에 저도 나이 차이를 신경 쓰지 않고 사랑을 시작했어요 라고 적었습니다. 두 사람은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노년층의 문화활동과 연애를 지원하는 비영리 단체를 설립하기로 한 것입니다. 단체의 이름은 사랑의 자유였습니다. 그들은 세미나와 워크숍을 통해 많은 노년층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수진 씨와 민재 씨는 한강 공원에서 벚꽃이 흩날리는 풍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수진 씨가 말했다. 우리가 이렇게 많은 일을 겪었지만 결국 서로를 지킬 수 있어서 행복해요. 민재 씨는 손을 잡으며 당신과 함께라서 모든 것이 의미가 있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사회의 편견과 압박 속에서도 사랑을 지키고 성장하는 두 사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극적인 시작이지만 결국 사랑과 용기, 사회적 메시지로 이어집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다른 도전과 사랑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주변의 편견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마음을 존중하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